둘, 셋. 안녕하세요. 선한오빠입니다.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죠? 저도 너무 건강해서 탈이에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 이 시간은 찬양인도 하시는 분들은 꼭 아셔야 할 찬양인도 하시면서 하시면 안 될 top 3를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배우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필드에서 몇 년 동안 배우고 느낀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찬양 인도할 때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가 회중을 생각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회중을 고려하지 않는 선곡을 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어린 학생들 그리고 청년들이 있는 경우에는 요즘에 나온 신곡, 뭐 어노인팅이나 마커스 워십이나 뭐 등등 제이어스나 뭐 그런 찬양들을 이제 새로 나온 찬양을 부르고 할 텐데요. 교회마다 다르겠지만 50대 그리고 60대 뭐 70대 분들이 있는 예배 찬양 인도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바로 나온 선곡들을 할 때에 부르는 입장은 열심히 준비하면 은혜가 되겠지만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습득하는 속도가 저희 젊으신 분들과 다르기 때문에 찬양을 할 때 회중을 고려하지 않는 선곡을 하는 것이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로 찬양 인도를 할 때 이제 멘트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. 그래서 멘트를 이제 많이 하게 되면 흐름이 망치게 되는데요. 찬양하다가 멘트를 거의 설교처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찬양 인도로 하시는 분들은 아셔야 할 것이 우리의 모습 그리고 우리의 찬양을 통하여서 많은 성도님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예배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흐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멘트는 그렇게 길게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. 성경 구절이나 뭐 짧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두 번째로 찬양 인도하는 중간에 멘트를 많이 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시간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. 찬양하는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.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 오후 예배에 찬양을 이제 20분 정도 합니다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뭐 30분 그리고 40분 막 그렇게 하게 될 경우에 그러면은 목사님의 설교가 이제 뒤로 미뤄지죠. 그럼 미뤄지면 예배 시간도 미뤄질 겁니다. 그러면은 성도님들이 좀 불만이 많겠죠. 왜 이렇게 예배 시간이 이렇게 길어? 이렇게 이야기할 텐데요. 예배는 성도님들과 목사님들 가운데 맺은 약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찬양 인도하시는 분들이 그 약속을 어기고 우리가 진정 바라는 그냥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그것을 무시하고 계속하는 경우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예배 시간을 온전히 지키면서 찬양을 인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찬양 인도를 하면서 하지만 안 될 top 3를 이야기해봤는데요. 첫 번째로 회중을 고려하지 않는 선곡을 하는 경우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찬양 중에 많은 멘트를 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찬양 인도하면서 시간 관리를 잘 하셔야 하겠습니다. 모두 지키셔서 주님께서 인정받고 그리고 교역자나 뭐 성도님들에게 인정받는 귀한 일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